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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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전 지킴이 래브라도 경장!
멍!
해파리를 조심하세요.
어, 물고기가 물었어.
아, 제가 받을게요.
<laughs> 한번 볼까? 아, 낡은 부츠잖아. 응, 응.
어? 어? 아, 부츠가 물어요.
아유,
아파요. <laughs>
어? 멍! 래브라도 경장입니다.
경장님, 부츠가 제 아들을 물었어요. 얼른 와주세요.
뭐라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어, 래브라도 경장님, 보세요. 부츠에 물린 상처예요.
응? 부츠가요?
네, 부츠가 물속으로 도망쳤어요.
어, 제가 들어가 볼게요. 드디어 찾았다. 응? 부츠에 별로 특별한 것도 없는데요. 에? 이게 뭐지? 어, 조심해! 저건 해파리야. 해파리는 독이 있어서 쏘이면 붓고 심한 통증이 생겨.
독이요?
해파리에게 쏘였다면 위험하니 얼른 병원에 가야 해요.
네.
어, 어, 어떻게 된 거죠? 해파리 떼요! 배에 바람이 빠지고 있어. 모터보트에 타!
어, 여기도 있어요.
주변이 온통 해파리예요. 어? 저쪽으로 뛰자! 얼른 장비를 써! 어? 침몰선이야. 저 안에 숨어요. 다행이에요. 어, 설마 이런 배가 부서졌잖아.
아, 해파리가 너, 너무 커요.
조심하세요.
아, 이제 어쩌죠?
지원을 요청해야죠.
드디어 끝났다. 어? 어?
파피용, 바닷속에서 해파리 떼에게 둘러싸였어. 도와줘.
네. 이참에 새로운 장비를 써봐야겠어. <laughs> 파피용 출동합니다. 우와, 엄청난 해파리 떼야. 어?
파피용, 우린 지금 침몰선에 있어.
금방 도착합니다. 보여드리죠?
파피용, 빨리 와!
가고 있어요. 어? 아! 촉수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네. 하지만 방법이 있지. 슈퍼 구조 거품! 조심하세요.
아유, 어, 거품 효과가 대단한데. 아유. 아기 고양이가 다쳤어. 병원으로 가자.
네.
안전교실 시작합니다. 친구들, 바다에는 다양한 해파리가 있는데 일부 해파리는 독이 있어서 쏘이면 아주 위험해요. 바다에서 놀 땐 해파리가 있는지 잘 살피고 만약 해파리에게 쏘였다면 바로 병원에 가야 한답니다. 응?